얘들아, 오늘 와줘서 고마워.
그래, 얼른 나. 시간 내서 또 올게.
아니야, 바쁠 텐데 퇴원하고 우리 파자마 파티 한번 하자.
좋았어.
서연아, 밥 잘 챙겨 먹어.
응.
심심하면 톡하고.
응.
갈게, 푹 쉬어.
알았어, 조심히들 가.
잠시 후,
아, 오늘따라 떡볶이가 입에 착착 붙네. 나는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.
떡떡, 누나 들어가도 됩니까?
들어와.
어, 다들 뭐 드십니까?
어, 맞다, 뚜식이 떡볶이 좀 먹을래?
아, 저 괜찮습니다. 그나저나 우리 서연이 누나가 안 보이네요. 뚜식아, 서연이 아파서 입원했어. 네? 뭐라고요? 입원하셨다고요? 우리 서연이 누나가요?
야, 조용히 좀 해라.
헐, 서연이 누나 많이 아픈 거야? 어디가, 어떻게, 왜?
죽을 병 아니고 다음 주에 퇴원이니까 네 할 일이나 하세요.
우리 서연이 누나가 쓸쓸히 병실에 혼자 있는데 내가 이러고 있을 수 없지.
다음 날,
<clears throat> 누나, 안녕하세요. 입원하셨다는 소식 듣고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누나, 편찮으신 몸은 좀 어떠신지. 아, 이것도 아닌데. 에라, 모르겠다. 똑똑.
네, 들어오세요.
누나, 안녕하세요.
어머, 뚜식아, 여길 어떡해.
입원하셨다는 소식 듣고 병문안 왔어요.
아, 들었구나.
여기 이 꽃 받으세요.
웬 꽃이야? 나 꽃 알레르기 있는데.
아, 그럴 줄 알고 조화로 사왔죠. <laughs> 저도 농담, 생화예요.
알레르기 농담인데. 고마워, 뚜식아.
누나 몸은 좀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
어, 많이 좋아졌어.
방구는 나왔나요?
아, 아, 아직.
방구가 중요합니다. 참지 말고 파다다다닥 아셨죠?
네.
그럼 슉.
아, 누나, 바, 바, 방구가 안 나와서 입원하신 거예요?
아, 아니, 나 맹장이 터져서.
아니, 괜찮으세요?
괜찮아, 뚜식아.
아, 제가 기도한 보람이 있네요.
뚜식이 너 종교 있었어?
아니요, 종교 없는데 하늘 보고 신이 있다면 우리 서연이 누나 얼른 낫게 해달라고 이야기했어요.
<laughs> 능글맞은 뚜식이.
하하하, 누나가 웃으니 뿌듯하네요. <laughs>
뚜식이 크면 여자들한테 인기 많을 것 같아.
저는 많은 인기는 필요 없어요. 한 사람에게만 인기 많고 싶지.
<laughs> 아무튼 뚜식아, 와줘서 고마워. 이제 가도 돼.
입원하면 심심하지 않아요?
어, 아니야.
내일 또 뵙는 걸로 하죠.
어?
다음 날.
누나, 이것 좀 드셔보세요.
아니, 이게 뭐야?
굴전이에요.
웬 굴전?
집에 굴이 있길래 솜씨 좀 발휘해봤죠.
헐, 직접 한 거야?
하하, 뚜튜브에 널린 게 레시피인데요 뭐.
나 굴전 진짜 좋아하는데.
아니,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정말. 엄마, 무슨 일 있어요? 아니, 아침에 붙여놓은 굴전이 감쪽같이 사라졌어. 에이, 냉장고에 넣어두신 거 아니에요? 없어. 아무리 찾아도 없어. 아, 굴전 엄청 기대하고 있었는데. 이상하단 말이야. 같이 찾아봐요. 아, 어디 간 거야?
아, 진짜 이걸 뚜식이 너가 한 거라고?
뭐 굴전 정도는 눈 감고도 하죠. 하하하.
아, 너무 맛있어. 뚜식이 너도 어서 먹어.
저는 요리하면서 이미 많이 먹었어요.
응. 아,
근데 누나, 맛있게 드시면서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떤 걸 기억해?
꼭꼭 씹어 드세요. 배탈 나면 안 되니까요. 하하하.
뚜식이 너 엄청 자상하다.
여자들이 자상한 남자 좋아하잖아요. <laughs>
근데 약간 나쁜 남자 좋아하는 여자들도 있어.
홍서연! 꼭꼭 씹어 먹어. 약국 가기 귀찮으니까.
왜 저래?
아, 죄송해요. 나쁜 남자 좋아하시는 줄 알고.
난 자상한 남자가 좋아.
누나, 여기 물도 같이 드세요. 혹시 두식수 별로시면 다른 물로 사다 드릴까요?
<laughs> 아니야.
제가 한자상 하죠? <laughs> 아, 김뚜식 자상함이 몸에 배어있어가지고. 야, 김뚜식 적당히 해, 적당히.
<laughs> 뚜식이 때문에 많이 웃었다. 오늘 와줘서 고마웠어. 이제 가도 돼 좀.
다음 날,
똑똑.
네?
누나 오늘은 좀 어떠세요?
어, 다 나은 것 같아. 뚜식이 안 바쁘니?
아, 바빠도 와야죠. 누나를 위해서 오늘은 만화책 좀 가져왔어요.
어, 휴대폰으로 웹툰 보면 되는데.
에이, 손으로 넘기는 맛이 없잖아요. <laughs>
아, 고마워 뚜식아. 근데 이렇게 매일 안 와도 돼.
아, 어쩌죠?
왜?
아, 저도 안 오려고 하는데 아침에 눈을 뜨면 제 의지와는 다르게 제 발이 이쪽으로 움직여요. 야, 발! 정신 차려! 정신 차리라고!
<laughs> 뭐야, 바로 받아치네.
누나 그거 아세요? 이렇게 제가 바로바로 받아치는 이유.
뭔데?
사실 저희는 만화나 소설책에 나오는 등장인물이래요. 그래서 바로바로 이렇게 말을 받아치는 거죠.
나도 어렸을 때 그런 상상 많이 했었는데.
어, 정말요? 저는 만약에 우리가 사는 세상이 만화나 소설이면 작가한테 이 말 한마디 꼭 해주고 싶어요.
뭐?
마지막에는 결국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하는 해피엔딩으로 끝내주라고요.
<laughs> 누군지 몰라도 뚜식이랑 결혼하는 사람은 좋겠네.
<laughs> 행복하게 해줄게요, 누나.
다음 날,
아, 피곤해. 좀 쉬고 싶다.
똑똑.
어, 어, 뚜식아.
누나 안녕하세요.
그만 좀 와, 뚜식아, 제발.
다음 날,
아, 화장실에 오래 있었더니 힘드네. 나 없는 줄 알고 이제 돌아갔겠지? <laughs> 다행이다.
누나!
어머, 깜짝이야!
치킨 사왔어요.
뚜식아, 나 기름진 음식 먹으면 안 돼. 진드기야, 뭐야.
다음 날.
서연아, 아빠 수납하고 차 가지고 올 테니 여기서 기다려.
네, 아빠. 음, 음. 오늘도 뚜식이 찾아올 텐데 연락이라도 해줘야 하나? 괜히 와서 헛걸음하면 어떡하지? 아니야, 안 올 수도 있는데 괜히 오버하는 거야. 어머, 잠깐! 나 지, 지금 뚜, 뚜, 뚜식이를 신경 쓰고 있는 거야? 정신 차려, 홍서연!
누나! 누나!
어,
누나, 서연이 누나! 퇴원 축하해요! <laughs>
컷!
이것도 좀 봐주세요.
이것도 좀 봐주세요.